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9월 20일 유치부 예배를 드릴 거예요. 오늘은 새로운 찬양 뿅뿅뿅이라는 찬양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너무 유쾌하고 즐겁고 감사한 찬양인데 가사를 생각하면서 한번 찬양해 볼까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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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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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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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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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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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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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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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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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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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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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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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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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그래요, 우리 친구들 사랑 새싹이, 믿음 새싹이, 감사 새싹이 뿅뿅뿅뿅 많이 자라기를 바래요. 우리 하나님 좋았어요 함께 찬양해볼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함께 드리고 싶어요. 함께 찬양할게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자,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에도 우리 귀한 친구들과 선생님들 지켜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찬양하며 하나님 사랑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귀한 예배 가운데 말씀을 들을 터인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지를 잘 귀 기울여 듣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는 오늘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해요. 이렇게 말씀을 들을 건데요. 우리 주기도문 잘 알죠? 우리 주기도문 어떻게 하는지 다 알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라고 하는 우리 이따가 부를 찬양인데요. 이것을 말씀하시기 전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셨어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갑자기 사람들에게 너희들은 기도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셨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사람들이 많은 길거리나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회당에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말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기도했을까요? 그래요. 자기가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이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마치 불상에 가서 마하마야밀다 땅땅땅땅땅 이렇게 마치 주문을 외우는 것처럼 계속 말을 많이 하고 같은 말을 반복하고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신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듣지 않으신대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것도 아니라고 했어요. 자, 예수님이 큰 길거리에서나 회당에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는 것도 안 되고 말을 많이 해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도 안 된다고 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거예요. 오히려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고 했어요. 친구들, 골방은요 아무도 보지 않는 곳이에요. 마치 창고처럼 쓰이는 곳인데 골방에 들어가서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고 문을 닫고 기도하래요. 아무도 보지 못하게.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께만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알려주신 것이 우리에게 주기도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야, 저 친구는 저렇게 기도하는 걸 보니까 정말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이렇게 보이려고 나는 역시 기도하는 사람이야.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거 하지 말고, 그리고 계속 똑같은 말을 많이 해야만 하나님이 들으실 거라고 하지 말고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께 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미 알고 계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친구들, 요즘 세상이 참 살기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특별히 코로나19 상황이 되어서 많이 걱정스럽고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도 우리는 우리를 지켜주시는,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돼요. 힘들고 어렵지만, 때때로 너무 슬프지만, 하나님 제가 너무 힘들고 어려워요. 하나님 제가 너무 아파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들어주신대요. 그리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건강을 주신 거 감사해요. 하나님, 그 하나님 정말 정말 마음을 다해 찬양해요 하고 이렇게 찬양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 앞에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그렇게 기도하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품어주시는 부모님들처럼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아끼고 사랑해 주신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힘든 일도 많이 있고 어려운 일도 많이 있겠지만 염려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친구들의 어려운 것들, 힘겨운 것들을 다 아뢰 수 있는, 하나님께만 나아가서 아뢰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세요. 아셨죠? 자, 우리 함께 기도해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큰 길가나 회당에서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을 많이 해야 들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반복되어서 중언부언하면서 그렇게 주문 외우듯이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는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 아버지께만 기도할 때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요즘 참 많이 어렵고 힘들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감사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이제 어린이집도 유치원도 갈 수 있게 되었는데 한 주간 동안 잘 지내다가 우리 다시 또 만나요. 안녕.